현재 시각은 오후 2시 37분이고요. HLB 차트 보면은 지금 빨간색이죠. 그리고 분봉으로 보면은 이제 장초에 이렇게 계속 횡보하다가 수렴 후 이제 한번 상승을 해주고 지금 다시 조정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HLB 투자자를 한번 오랜만에 보면은 그동안 이제 외국인이 2월 3일에 18만 주 들어온 걸 이후로 계속해서 이제 하루 빼고는 순매수인 걸 알 수 있고요. 외국 기관이랑 개인은 뭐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이제 사모펀드 부분에서 계속해서 순매수가 찍혔다는 거고, 어제 2월 10일에 19,000주가 사모펀드에서 들어왔었죠. 그리고 이제 대차거래 추이를 보면은 2월 7일이랑 10일 둘 다 이제 줄은 걸 알 수가 있고요. 공매도 추이를 보면은 이제 공매도량은 이제 좀 줄어든 걸 알 수 있죠. 절대적으로 이제 줄어들었습니다. 12,000주, 그 다음에 2월 10일 같은 경우는 1,600주밖에 안 되죠. 매매 비중은 0.3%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기사를 볼 건데 심심하니까 호가창 띄워놓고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 10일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쏘카 대표에게 징역 1년이 구형이 되었습니다. 벌금이 2천만 원이고요. 콜택시 영업과 일치해서 불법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면은 이제 어떻게 반박하고 있냐면은, 타다 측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국토교통부가 유권 해석한 합법이라고 이제 반박을 한 거였고요. 그리고 이제 검찰 측에서는 이게 실제로는 콜택시 영업과 완벽하게 일치함으로 불법에 해당한다라는 거죠. 요약을 하면 검찰은 콜택시 영업과 일치함으로 불법이고, 타다 측에서는 국토교통부가 유권 해석한 합법이라고 이제 서로 맞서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검찰 측에 좀 손을 들어줄 만한 부분이, 이제 타다 이용자는 이제 사고가 났을 때 택시 승객처럼 보호를 받지 못하는 불합리한 결과가 발생한다라고 이제 주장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검찰 측에 동의를 할 만한 내용입니다. 자, 1심 선고는 오는 19일 오전 10시 30분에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관련주들 있으면은 이때쯤에 반응이 있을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 다음 기사는 SK하이닉스가 총 1조 600억 규모의 회사채를 발행 결정을 했습니다. 오후에 이제 나왔고요. 자, 그러면 이제 주가를 한번 봐야 되겠죠.
SK하이닉스 주가인데 언제 10만 닉스가 됐죠? 6만 7만 이쯤인 줄 알았는데 벌써 10만원 됐네요. 삼성전자만 보다 보니까 SK하이닉스 10만원 위에 20만 주, 17만 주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SK하이닉스 이런 건 공시는 한 번씩은 봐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눈에 익어야지 나중에 공시 해석 같은 게 잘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증권신고서가 2월 10일자에 나왔고, 금액을 보면은 정정 후에 금액이 더 증가됐죠. 1100만, 그래서 1조 원이고, 정정이 됐으니까 2월 10일에 정정이 되고, 그러니까 2월 4일에 이제 이거 뭐 오케이 알겠다고 하고, 자, 내용을 보면은 뭐 이제 공모하겠다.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1600인데 단위가 원이네요. 1600억 무보증 사채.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이제 2월 10일가가 가장 최근에 나온 건데 이게 1조죠. 1조. 그래서 이 내용들을 좀 자세히 보면은 정정 전에 아까 봤던 이제 1100만 10억, 1600억이었는데 이 1600억이 어떻게 1조까지 올라갔는지, 그 다음 또 내려가 보면은 정정 후가 또 나오죠. 여기 회차에서는 다시 1100만 10억, 이건 600억이네. 아까 이어서인가 봅니다. 내려가면은 이제 정정 후가 나올 텐데, 네, 여기 정정 후가 나왔죠. 정정 후에는 이제 공모, 이제 모집 매출 총액이 3,400억으로 이제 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다음 또 내려가 보면은 이건 이제 이어져 있는 거고, 회차가 다 이어져 있는 거고, 이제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무서운 얘기인데 카드 정지했는데 돈이 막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왜 빠져나간 거냐면은 그 카드를 이제 정지시켰는데 그게 갑자기 해제가 된 겁니다. 풀린 거죠. 그렇다고 이제 가만히 있는데 풀린 건 아니고 그 정지를 해놨던 이제 카드를 이제 신용카드와 신분증 사진을 찍어서 이제 보내준 거죠. 피싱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딸인 줄 알았는데 딸이 아니었죠. 이제 해커가 이제 신용카드랑 신분증 보내주니까 그걸 이용해서 이제 해제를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돈이 빠져나간 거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신용카드랑 이제 신분증이 노출되지 않았으면은 이제 괜찮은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노출되니까 이제 홈페이지나 휴대전화 앱으로 정지를 푸는 다음에 돈을 빼간 거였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함부로 보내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코로나 관련해서도 우리가 빠질 수는 없겠죠. 시진핑이 이제 뭐 줄 도산을 막는다고 했습니다. 정부에서. 그래서 대규모 해고를 막겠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피해가 컸죠, 경제적으로. 그래가지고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전투에서 중국이 승리할 것임을 거듭 강조했다. 스스로 잘못하고 스스로 이기는 그런 경우고요. 그러니까 일을 만들어서 일을 해결하는 그런 문제. 그래서 중국의 중소기업이 이제 80%, 그러니까 10곳 중 8곳이 현금이 석 달 동안밖에 버틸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건 그 운전 자본이겠죠. Capital, working capital이겠죠. 이게 석 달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석 달 동안 그러니까 뭐가 현금이 돌지 않으면은 이제 줄도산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막겠다는 거죠, 시진핑이. 이어서 오늘 아침에 나왔던 중국 내 이제 확진자가 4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스 때보다 중국 충격이 더 클 것이라고 하고, 제목은 뭐 돈푸니 물가가 안 풀자니 경제가라고 나와 있는데 정확히 무슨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이것 때문만이 아니라 ASF도 문제가 있었죠, 그 전에. 그래서 그 중국 사람들은 이제 돼지고기 많이 먹죠. 그래서 이거랑 이거 플러스 돼가지고 지금 타격을 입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성장 고물가 현상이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제기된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경제 성장률은 지금 6.1%로 29년 만에 최저치인 반면에 이제 돼지고기 값이 급등했었죠. 그래가지고 물가가 소비자 물가지수 CPI라고 하는데 이게 11월과 12월에 4.5%로 가파르게 올랐다고 합니다. 항상 예상했던 목표치보다 높으면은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기업 실적에서도 예상한 것보다 잘 나오면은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그러고 주가는 반응하게 되죠. 그 다음에 뭐 그 예상치보다 좀 적게 나왔다 하면은 어닝 쇼크라는 말을 쓰면서 주가가 또 반응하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제 예상 목표치가 3.0이었는데 4.5%로 가파르게 올랐으니까 이거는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항상 문제는 예상치 못한 경우에 발생하죠. 사람이 예상하고 있는 것들은 대부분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상하지 못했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되고, CPI 관련해서는 지금 안 좋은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중국이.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예상치가 2020년에 들어와서는 이제 4.9%까지 올라갔었는데, 그러니까 12월에 4.5%까지 올랐는데 이제 그보다 더 높아질 거다라고 했는데 이제 1월에 저번 달이죠. 그때 5.4%까지 찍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춘제 연휴가 지나면 물가 떨어지는데 이번에는 공급망이 붕괴해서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을 하는 글도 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돈 풀었죠. 인민은행이 지난달 6일이라고 하면은 1월 6일이죠. 지급 준비율을 0.5%포인트 인하해서 약 133조 원의 자금을 시중에 공급했습니다. 지급 준비율 낮추면은 돈이 더 풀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open market operating이라고 하나요? 이것도 돈 푸는 건데 이것도 이번 신종 코로나 때 205조 원 유동성을 투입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 계속 지금 연속으로 풀었죠. 방법은 다른데 푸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은행과 관련된 거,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채권을 사고 팔고 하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둘 다 다른 방법이지만 효과는 똑같은 방법을 써서 돈을 풀었고, 자, 그래도 너무 이제 겁먹지 마라. 이제 식품 가격만 이제 물가가 오르고 있으니까 본격적인 스태그플레이션을 보기는 어렵다라고 하고 있고, 그 식품 가격은 전년 대비 20% 폭등했는데 비식품은 1.6% 올랐으니까 괜찮다라는 거고, 생산자 물가도 안정적이다라고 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고 나니까 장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살펴보면은 한 보합쯤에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